제가 예전에 그 군대에 있을 때 그런 책을 본 적이 있어요. 제목이 인간은 낚시를 왜 하는가 였는데 그 책 중간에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풍산개입니다. 오늘은 원투 낚시도 아니고 캠낚도 아니고 다른 거 하러 갑니다. 가시죠. <laughs> 그게 무슨 낚시냐? 바로 서프루어. <laughs> 아니, 요즘에 이제 5월이잖아요. 루어의 시즌이 왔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 제가 한 마리도 못 잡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울진부터 시작해가지고 낚시를 해볼 텐데 혼자 안 갑니다. 아, 안녕하십니까. 예, 작년에 저와 이제 서프루어를 제가 처음 할 때 같이 했던 만스님입니다. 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작년에도 삼치 큰 거 잡았으니까 올해는 뭐 잡을 거죠?
올해는 납작한 거 하려고요.
아, 예, 납작한 거.
<laughs>
네, 갑니다. 오늘은 일단은 울진부터, 맞죠?
울진 가야죠.
예, 울진부터 내려오면서 한번 탐색. 예, 원래 그런 낚시입니다, 이 낚시는. 네, 울진에, 알았어요. 울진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가 기성?
직산입니다.
아, 예, 직산항입니다. 직산 해변. 오늘 직산 해변부터 밑으로 훑으면서 내려가면서 한번 flatfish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한마디 해보세요.
주차할게요.
<laughs> 어우, 여러분들 바람이 미쳤습니다.
<laughs>
바람이 미쳤습니다. 원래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열악한 상황에서 고기 나온다.
그럼요.
네. 문샷 10피트 MH에 렉사 4000번 CHX 사용합니다. 오늘 지그는 제 이제 지인 유튜버이신 선태공님이 출시하신 신상품 클러치 5, 색깔 뭐 쓰지? 클러치 바이브 요거 쓸 겁니다. 탐색용으로. 서프루어는 처음에 좀 바빠. 해놓고 이동할 땐 또 안 바빠. 발목 장화 신고 갑시다. 그러면. <laughs> 갑시다. 와, 바람이 미쳤습니다. 진짜 센데? 바로 해보자.
네, 울진 직산은 탐색 실패입니다. 이동합니다. 이런 낚시입니다 이게. 어휴, 문도 열어주시네. 원래 이런 낚시라 한 포인트에서 안 나오는 거에 익숙해져야지. 어디로 가? 울진? 아, 영덕?
일단 지도 보려고.
오케이. 네, 지금 울진부터 영덕까지 바람이 심하게 터져가지고 경주로 갑니다.
청구해변입니다. 약 600m 앞 좌회전하세요.
이럴 거면 경주 갈걸. <laughs> 일단 가보시죠. 2차전은 후포해변 바로 해보자. 아이고야, 왜 뛰었어?
그냥요.
네, 울진 진짜 철수합니다. 오늘의 목표 한 마리 잡기 아니다, 바이트 한번 보기다. <laughs> 네, 울진 후포해변 근방도 선태용님 표현으로 no fish. 날씨는 이렇게 좋은데 맞지?
네.
그제 경주로 진짜 갑니다.
약 300m 앞 동경주 톨게이트입니다.
네, 동경주입니다.
이어서 좌회전하세요.
동경주, 경주에 들어왔습니다. 야, 날씨는 진짜 좋네. 네, 지금 경주에 왔는데, 와, 오늘 연휴라 사람이 사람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마지막으로 울산 갑니다. <laughs> 야, 진짜 재밌네. 어쩌다 보니 울산까지. <laughs> 여기는 울산 신명해변입니다. 신명해변. 할 데가 없어. 할 데가 없어서 울산 신명까지 내려왔네요, 결국. 야, 진짜. 우진아, 이동하자. 야, 그리고 저 끝에 저기 사람 지금 검은 옷 입은 사람들 있는데 저 뒤로는 없는 것 같은데, 낚시하는 사람들. 나 가볼까?
저기도 원투 있어요.
있어? 저 혼자 혼자 앉아있는 사람들 다 원투인가?
저기 그나마 원투인데.
나 아예 저 검은 거 뒤로 일단 좀 가보는 게 나.
예. 아니면 여기 한번 해보실래요? 지금 애기들이 있는데.
지금 저기? 아, 근데 애기들인데 들어가서 루어 하기 좀 그렇지 않냐? 너 뭐 쓰고 있어?
저 클러치 바이브.
어, 나랑 똑같은 거 쓰고 있네? 그럼 나 바꿔야겠다. 아니, 누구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우리 지금 확률을 줄이는 행동이잖아.
<laughs> 그렇죠.
네, 울산 신명해변 끝났고요. <laughs> 근데 우리는 이제 울산 강동해변 거기로 갑니다. 드디어 던질 수 있을 곳을 찾았습니다. 지그나 바꿔서 가자. 진돗개 가자. 내가 먼저 들어갈까? 하, 드디어 좀 넓은 데를 찾았습니다. 신명해변 그 기수지역 끼고 바로 우측편 여긴데, 여기서는 꼭 잡아야 되는데 큰일이네. 기수지역이니까 조금 기대해 볼만 할 것 같아요. 여기 한 마리 잡기가 이렇게 힘들다. 루어낚시 사납다 사나워. <laughs> 교통사고로 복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어이없네. 아. 야, 바람 빠지겠다. 야. 복어 바로 방생할게요. 방생. 야, 신명 그 기수부에서 복어 한 마리 뽀록으로 잡고 마지막 포인트, 삼치 114cm의 기적이 <laughs> 있었던 문무로 가겠습니다. 아까 잠깐 보고 오긴 했는데 사람 많아서 안 했거든요. 거기를 이제 저녁 피딩 딱 가면은 6시래 7시까지 딱 저녁 피딩 보고, 네, 오늘 낚시는 끝. 마지막 봉길에서 유종의 미를 거둬봅시다.
어? 뭐야? 잡았는데? 뭐 잡았는데요? 작은데 뭐야? 뭐야? 근데 손맛이 거의 없긴 한데. 잡았어!
까꿍.
도다리! <laughs> 진짜 작다, 진짜 작어. 강도다리 한수했습니다. 강도다리. <laughs> 네, 여러분, 고생해서 진짜 고기 다운 고기는 아니지만 한 마리 잡았는데 이게 얼마나 귀여운지 아세요? 제 손 보세요. <laughs> 제가 지금까지 잡은 도다리 중에서 최소입니다. 최소. 이렇게 사진 하나 찍고. 네, 도다리 친구 이거 배 보면 방생 도다리거든요. 도다리 친구, 아이고 미끄러. 도다리 방생할게요. 방생! <laughs> 지졌다. 아, 드디어 고기를 한 마리 잡았네요. <laughs> 오, 잡았. 아, 잡아. 아, 밑걸림이구나. 아, 잡은 줄 알았네. 뭐야. 아, 풀이다, 풀. 저는 끝났습니다. 네, 같이 오면 이제 빤스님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정리할게요. 아, 네, 빤스님은 아직 안 끝났어요. 저는 마지막 지금 쇼크리더가 터졌는데 시각이 10분 안에 해가 질 것 같아서 쇼크리더 묶고 뭐 할 바에는 포기했고, 네, 빤스님은 마지막 10분을 달리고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그 군대에 있을 때 그런 책을 본 적이 있어요. 제목이 인간은 낚시를 왜 하는가 였는데 그 책 중간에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. 인간이 낚시를 하는 이유는 스스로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. <laughs> 와, 역시 이런 게 진짜 일반적인 4, 5월의 서프루어가 아닐까 싶습니다. 어쨌든 빤스님 끝나면은 정리할게요.